Good hunting 스토커. 자, 스토커 재밌게 즐기고 계시나요? 아직 구매하시기 전에 구매를 고민하신 분들, 혹은 지금 플레이 중이신데 공략이라든지 간단한 가이드가 필요하셨던 분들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타임라인 준비했으니까 필요한 부분 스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먼저 구매를 지금 고민하신 분들 에디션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이번에 스토커 투는 총 세 개의 에디션이 있습니다. 일반판, 디럭스판, 그리고 Ultimate. 일반판은 아무것도 없는 그냥 일반적인 판이고요. 디럭스판부터 추가 보조 퀘스트 있습니다. 이게 추가 보조 퀘스트가 맵 전역에 기자 stash라는 게 깔려가지고 거기 가면은 달달한 아이템 같은 게 보상이 나오는 그 퀘스트 같아요. 자, 그리고 넘어가서 Ultimate Edition부터는 보시는 대로 시즌 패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추후 나오게 될 디엘씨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게임을 현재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찍먹 수준으로 된 일반판을 추천드리지만 가격이 육만 원 넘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 추천드리는 방법은 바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한 달 결제해서 플레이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스토커 투가 엑스박스의 day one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반판 구매하시는 데는 육만 사천구백 원이지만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는 만 육천 원이라는 거. 그래서 이번에 입문하시는 분들께는 찍먹으로 엑박으로 한번 달려보시고, 아, 이거 맛이 좀 달달하고 괜찮다 싶으시면은 추후 디엘씨까지 고려해서 Ultimate Edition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권장 사양입니다. 권장 사양 보니까요, 상당히 사양이 높아요. 언리얼 엔진 파이브에다가 맵 로딩이 없는 점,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오픈 월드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사양도 그렇고 컴퓨터를 굉장히 갈구면서 게임이 구동이 되더라고요. 현재 제 컴퓨터 사양은 이케이 일사사공 피의 그래픽카드 사공칠공 티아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이와 에픽 중간쯤에 해당되는 사양 같습니다. 모든 옵션 최고로 놓고 엔비디아에서 제공하는 디엘에스에스 옵션 다 키면은 평균 한 팔십에서 구십 프레임 정도 방어 가능합니다. 근데 마을 같은 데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한 육십, 칠십까지도 떨어지기는 해요. 그래서 요거 한번 표 한번 보시고 본인이 어느 정도 사양이 나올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스토커랑 타르코프랑 비슷한 게임인가? 어, 스토커는 일단 싱글 기반이고요. 타르코프는 일단 멀티 기반이죠. 거기다가 스토커 같은 경우에는 판타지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이상현상이라든지 emission이라고 하는 천재지변, 그리고 고가로 거래되는 보석 같은 아티팩트, 거기다가 팩션, 파벌들, 적, 아군, 그런 갈등 요소들이 이 게임의 또 한 매력이고요. 플레이 방식이 존 내부에서 스토커들이 살아가는 생존 방식으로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뭐 일종의 뭐 폐지 줍기 같은 식으로 돌아다니면서 아이템 수급하고 파밍하고 stash 뒤지고 아티팩트 수집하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플레이 방식이 존 내부에서 스토커들이 살아가는 생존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돌아다니면서 폐지 줍고 아이템 수집하는 파밍 게임이에요. 생존을 위해서 기본 물자들, 음식, 탄약, 보급품 등등 돌아다니면서 엄청 먹으면서 그 과정에서 뮤턴트가 나오거나 적들이 나오면은 교전도 간단하게 하고, 그렇게 하면서 또 고가의 아티팩트, 자, 요거는 이제 이 게임 안에 있는 특수한 물질입니다. 이 게임은 아티팩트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고가의 보석이 빛나는 특수한 물질인데요. 이 물질을 몸에 지니고 있으면은 몸에서 방사능을 제거하거나 출혈을 멈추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가에 거래되는 아티팩트입니다. 하지만 타르코프는 어때요? 일단 멀티 기반으로 된 피브이피, 피브이 게임이죠. 거기다가 굉장히 하드코어하고 택티컬한 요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무기를 customize 한다든지 개조하는 것들 하나하나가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스토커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거기다가 extraction shooter라서 탈출을 기반으로 하는 게임이다. 그리고 이 게임은 리얼한 슈팅 감각을 어, 위주로 하는 게임이지만 스토커는 살짝 그 맛이랑은 달라요. 타르코프가 이 스토커에서 영향을 많이 받았다, 영감을 많이 받았다 그런 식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비슷한 느낌도 있지만은 엄연히 다른 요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서로 각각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토커 많이 무섭냐는 질문도 주셨어요. 예, 좀 많이 무섭습니다. <laughs> 왜? 뮤턴트라는 존재들 때문이고요. 어, 솔직히 말해서 이 컨트롤러 만나면은 처음에는 너무 기괴하고 좀 정신을 못 차리실 거예요. <laughs> 예, 정신력을 집에서 조종을 하고요. 거기다가 이제 블러드서커 같은 이런 뮤턴트는 숨었다가 cloaking했다가 갑자기 확 나타나고 또 다시 숨고 또 갑자기 확 나타났다는 식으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특히 밤에 이럴 때 이제 블러드서커 만나면 생-, 상당히 섬뜩한 그런 경험하실 겁니다. 근데 이것도 초반에 조금 그렇지 좀 진행하다 보면은 약간 이제 적응돼서 어, 괜찮을 거예요. 자, 스토커 투로 입문해도 괜찮냐는 식으로 이제 물어보시면 많았거든요. 근데 메타크리틱 평점들을 보니까 전체적인 평이 그렇고 저도 그렇고 입문자들에게는 실망할 요소가 눈에 많이 보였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좀 오픈 월드가 약간 좀 식상해요. 뭐 최적화라든지 에이아이 문제도 확실히 있고, 근데 구작 팬들에게는 충분한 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작에 만났었던 다양한 조연들 쫙 나오는데 뽕 오지게 차, 저는 그렇습니다. 뽕 오지게 차고 있습니다. 지금 플레이하면서. 자, 그래서 지금 이거 메타크리틱 점수 현재 보니까 아, 칠십사 점입니다. 칠십사 점. 예, 이거 참고하시고요. 유저 점수 칠 점 칠이라는 거. 자, 게임 난이도 조절 가능합니다. 스토커 투는 현재 세 개의 난이도 있고요. 초보 난이도, 스토커 난이도, 베테랑 난이도인데, 초보는 말 그대로 초심자, 뭐 스토리에 좀 더 관심 있는 분들, 스토커는 스토리와 전투 균형 있는 거, 베테랑은 강렬하고 어려운 전투를 갈망하는 플레이어. 저는 스토커 난이도로 지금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무려 전작 모두 엔딩을 보고 스토커가 어렵다고 생각을 당연히 하고 있고 인식하고 있는데 스토커 난이도 하고 있는데요. 개 어렵습니다. <laughs> 예, 초반에 한 열 시간 정도 플레이하면서 한 오십 번은 죽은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난이도가 상당하다. 구작은, 구작에서는 일반 스토커, 베테랑, 마스터가 총 난이도 네 개 있었거든요. 그래서 뇌, 제 뇌피셜인데 추후 업데이트로 뭐 마스터 난이도 같은 게 추가가 되어서 어, 극한의 생존 모드 같은 게 추가되어 가지고 좀 더 스토커 존에 절여진 그런 스토커들에게 어울리는 난이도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그 폴아웃 생존 모드 같은 일종의 그런 느낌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플레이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든 가이드입니다. 자, 무기 업그레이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기 업그레이드 하려면요, 상인에게 찾아가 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요. 각 마을에 있는 이런 톱니 모양으로 된 상점에 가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요. 패드로 하시는 분들은 아마 업그레이드 바로 찾았었겠지만 마우스로 하시는 분들은 찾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무기의 하얀 색깔 점을 클릭해야 나옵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경우에는 현재 이 엔피씨가 이 무기를 업그레이드할 기술이 없는 거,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좀 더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만나는 엔피씨들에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맵을 돌아다니면서 얻을 수 있는 플래시 드라이브가 있습니다. 이 플래시 드라이브에서는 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어떤 정보 같은 게 담겨 있는 데이터 드라이브고요. 이 드라이브를 갖다 주면은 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아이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치료템입니다. 치료템은 총 세 개가 있습니다. 빨간 색깔 medikit, 파란 색깔 medikit, 노란 색깔 medikit. 먼저 빨간색 medikit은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medikit이고요. 파란색은 military medikit이라고 해서 힐이 좀 더 빠른 속도로 찹니다. 그래서 이 급박한 전투에 어울리는 medikit이고요. 그리고 노란 medikit 같은 경우에는 이는 방사능 제거까지도 포함된 과학자 medikit입니다. 그래서 내가 방사능까지 쌓여있다 이러면은 노란 medikit 쓰시면 되겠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전작을 했기 때문에 와리가리라고 하죠. 왼쪽으로 봤다 오른쪽으로 봤다. 그 키가 구작에서는 큐이가 와리가리 키입니다. 근데 이번 작은 제트씨로 와리가리를 치는 데다가 큐이는 음식 먹는 걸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옵션 들어가서 제트씨를 큐이로 서로 바꿔줬고요. 거기다가 한 번 눌리면은 toggle 형태로 됩니다. 그리고 꾹 눌리면은 봤다 안 봤다 이런 식으로 가능한데 이거 옵션 들어가서 설정할 수 있으니까 본인 입맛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키보드 기준으로 X키 누르고 있으면은 천천히 걸을 수 있으니까 높은 공간에서 뭐 난간 같은 데서 천천히 걸어야 될 때, 어, 쓰면 좋겠죠. 그리고 아티팩트 헌팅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볼트를 던지고 나면은 한 일 초 정도 이상현상이 없어져요. 이때 싹 지나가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틈을 활용해서 지나가고 또 다음 이상현상이 있는데 볼트 던지고 또 지나가고 해서 아티팩트 헌팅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티팩트 헌팅 최초 주는 에코 탐지기. 야, 이거 완전 그냥 폐급 쓰레기입니다. 이거 핵 폐기물이에요, 이 탐지기. 이거 말고 나중에 진행을 하다 보면은 그 상위 티어의 탐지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상위 티어 탐지기는 전방으로 삼백육십 도 어디에 아이템이 있는지가 위치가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에코 탐지기로는 간단하게 아티팩트 수집하시고 상위 티어 탐지기를 먹고 나서 본격적으로 아티팩트 헌팅하면 훨씬 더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방사능을 머금고 있어요. 단독 사용할 때는 방사능이 계속해서 누적이 될 거예요. 그래서 방사능을 빨간 색깔로 방사능이 적혀 있는 거는 내가 방사능이 누적된다는 뜻이고, 초록 색깔로 방사능 적혀 있는 거는 방사능을 몸에서 제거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서로서로 조합해 가면서 방사능을 플러스 마이너스를 영을 맞추거나 방사능을 마이너스 형태로 맞춰야 몸에서 방사능이 누적이 안 돼요. 제 방송 보신 분들 중에 스토커 입문자분들께서 이거 계속 방사능이 누적되는데 보드카 마셔도 방사능 누적된다, 이거 버그 아니냐 이랬는데 <laughs> 예, 아니에요. 아티팩트 방사능 버글버글한 거 몸에 지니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게임은 방어구를 업그레이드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아티팩트 수납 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빨리 돈을 모아서 아티팩트 수납 칸은 두 칸에서 세 칸 이상으로 만들어 놓으시길 추천드려요. 조합해가지고 세팅하시면 그때부터는 행복 스토커 싹 가능입니다. 자, 일단 마우스 가운데 눌리면은 flashlight 켜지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 뒤로 가기 눌러서 연발 단발 교체하는 거 하고 마우스 앞으로 가기 탄종 교체로 바꿨습니다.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게 나는 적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잡는 게 중요해요. 탄 낭비하면 그만큼 스토커 생활하기 빡빡하겠죠. 그래서 연발과 단발을 왔다 갔다 하면서 상황에 맞춰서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탄종 교체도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샷건 같은 경우에는 buckshot이라고 하는 산탄 형태로 앞으로 쫙 여러 발이 나가는 식으로 된 탄과 slug탄이라고 하는 큰 덩어리 탄 하나가 미사일처럼 발사해 나가는 방식으로 두 가지를 운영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뮤턴트라든지 이 살로 이루어진 개체, 유기체로 이루어진 이런 뮤턴트 존재들한테는 산탄으로 된 탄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거리가 멀다 이런 경우에는 산탄은 급 효율이 떨어지죠. 이럴 때는 slug탄으로 탄종 교체해서 교전하면 또 할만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탄종 교체도 굉장히 자주 써야 될 키기 때문에 마우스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로 탄종 교체와 함께 연발 단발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스토커 입문할 때 굉장히 어려웠던 개념, 바로 탄종 개념이었습니다. 이미 뭐 스토커라든지 타르코프 이런 것들 밀리터리 계열 게임 많이 하신 분들은 뭐 익숙하시겠지만은 혹시 모르신 분들 계셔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이 게임은 동구권에서 쓰는 탄과 서구권에서 쓰는 탄, 이렇게 두 가지 개념으로 된 탄 종류가 큰 특징입니다. 자, 동구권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사오 탄이죠. 그리고 서구권 오 점 오육 탄입니다. 나토탄이라고 하죠. 이 탄 대한민국 육군에서도 쓰는 가장 국제적 표준에 맞춰진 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구권 같은 경우에는 뭐 에이케이 소총이라든지 제 느낌상으로 좀 더 투박하면서 좀 날것의 어떤 그런 느낌이 나는 총들이고요. 서구권은 뭔가 딱 세련되어 있고 굉장히 택티컬하고 쫀쫀하고 깔끔한 그런 느낌이 나는 디자인들이 보통 보면 서구권 총입니다. 자, 그리고 칠 땡땡으로 들어가는 칠 단위의 앞에 들어가 있는 탄 같은 경우에는 주로 크고 한 방 한 방 센 그런 총입니다. 그래서 칠로 시작하는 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무거운 저격총이라든지 소총 그런 데 쓰는 탄이기 때문에 칠 탄 정도를 쓸 정도면은 무게 압박이 굉장히 심할 겁니다.
자, 거기다가 보통탄, 일반적인 탄, 그리고 관통탄, 그리고 산탄 이렇게 있으니까 마우스 올려놓으면은 유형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탄, 철갑탄 이런 것들 잘 확인하셔가지고 상황에 맞는 탄종 교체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구 점 일팔, 구 점 일구, 그 다음에 점 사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권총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작고 가볍고 하지만 데미지는 좀 약간 아쉬운, 그렇기 때문에 기관단총이 가장 어울리는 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도에 핀 박는 시스템 또 한번 설명드릴게요. 키보드 기준으로 마우스 우클릭하면은 핀이 박히는데요. 거기다가 대고 한 번 더 핀을 박으면은 유아이에서는 나오지는 않지만 핀은 박혀 있는 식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잠시 표시는 해놓고 싶은데 유아이 나침반에서는 나오게 하기 싫다 이러면은 한번 클릭하고 한 번 더 클릭해 놓으면 좋겠죠. 자, 그리고 몰입감을 위한 팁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진행하면서 crosshair를 끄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진짜 뭐 일, 느낌이 약간 타르코프 하는 약간 그런 느낌, 느낌이 납니다. 왜 그러면 화면 가운데 막 이렇게 십자가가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커졌다 작아졌다 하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저는. 예, 그래서 crosshair 꺼서 좀 더 몰입감 있게 하고 있고요. 음악 볼륨 팔십으로 낮춰서 좀 더 교전 사운드에 집중하게끔, 음악은 잔잔히 깔리게끔 그렇게 옵션에서 설정했고요. 다이나믹 레인지 옵션을 전체로 바꿨습니다. 이게 작은 소리는 작게, 큰 소리는 크게 나오게 해서 좀 더 가공되지 않은 현실적인 사운드를 나오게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몰입감이 있고요. 실제로 옵션에서도 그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제작진들이 딱 원하는 방식으로 제작한 그 느낌 그대로 즐기려면은 다이나믹 레인지가 좋다는 식으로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 예. 이 게임에서 하지 말아야 될 것, 첫 번째, 방어구 손상 가는 짓 절대로 하지 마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게임은 방어구 수리할 때 돈 다 깨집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한 사만 원, 오만 원 벌었다. 근데 내 방어구가 내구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 깎였다. 이래 되면은 이, 삼만 원 그냥 나갑니다. 예, 바로 거덜나요. 파산, 파산각입니다. 그래서 방어구가 손상 가는 짓 뭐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게 이상현상에 노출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화염 이상현상 있죠. 거기에 들어가가지고 몸에 불이 데미지가 가해졌다 이러면 방어구 그냥 살살 녹습니다. 살살 녹아. 예, 그래서 이럴 때는 개꿀팁, 그냥 옷 벗고 파밍하세요. <laughs> 예, 어차피 팬티 입고 heal pack 꼽으면 그만이야. 예, 그렇기 때문에 방어구 살살 녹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이상현상 속에서 노출된다 싶으면 그냥 옷 벗고 파밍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쓸데없는 싸움 피하는 거, 스토커의 가장 기본적인 교전 수칙이죠. 뮤턴트를 잡아봤자 파밍할 것도 없고 돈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뮤턴트 쓸데없이 막, 막 교전 잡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 피할 수 없는 싸움만 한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초반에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돈 모으려고 안 쓰는 무기라든지 방어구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면서 플레이하면서 느리느리하게 걸어가는 거, 이 게임은 그렇게 플레이하는 거 아니에요. 이 게임은 무기나 방어구가 무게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그 시간에 아티팩트 구하러 다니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stash 뒤져가지고 아이템 수급하는 거. 자, 그리고 버러라고 하는 몬스터의 특징은 본인 앞에 쉴드를 펼쳐서 일종의 방어막을 형성하는 스킬이 있습니다. 그래서 버러가 이렇게 앞에서 쉴드 같은 형태로 딱 이렇게 펼치고 있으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니까 그럴 때는 쏘지 말고 기다렸다가 조금 있다가 딱 쉴드 내리면은 그때 이제 폭딜을 넣으면 되겠죠. 다 이거 전작에 나왔던 어, 몬스터이기 때문에 입문자분들께서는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한번 설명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모드 관련된 설명 한번 드릴게요. 모드는 보시는 대로 이 경로를 통해서 압축을 풀어서 넣으면 돼요. 근데 이 경로에 만약에 모드가 없다 이러면은 그냥 요 경로에 새 폴더 만들어서 넣으면 됩니다. 자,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근접 공격하고 점프 시에 스태미나 감소량 사분의 일로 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동하면서, 그리고 상자 같은 거 깔 때 빨리빨리 근접 공격하는데도 전혀 스태미나 부담 없이 그렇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게임은 점프해야 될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stash 뒤질 때도 그렇고 점프해서 올라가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점프 막 두세 번 연속을 하면 스태미나 때문에 헥헥거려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정신 건강을 위해서 저는 요거 깔았더니 너무 쾌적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근접 공격 거리 증가를 설치했어요. 이거 이 주인공이 키가 너무 큰 건지 모르겠는데 바닥에 떨어져 있는 상자 근접 공격으로 안 까져요. 앉아야 까집니다. 근데 근접 공격 거리 증가 이거 세팅했더니 앉아서 상자 때릴 필요 없이 상자깡 되는 거 너무 편했어요. 자, 그 다음에 소비템 rebalance입니다. 그렇게 달리는 거라든지 근접 공격 거리 증가 조금 올리다 보니까 약간 핸디캡 좀 필요하다 싶어서 요 소비템 rebalance 이제 했는데요. medikit 회복 속도가 일에서 이 초 정도 탁 하면 꽉 차죠. 근데 이 medikit 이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느리게 느리게 회복된다는 거, 그래서 좀 더 쫄깃한 게임 전투가 가능해서 훨씬 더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붕대는 출혈은 가능하지만 치료는 안 되는 거, 그리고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허기만 달래지 치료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에너지 드링크도 마찬가지예요. 회복 지속 시간이 훨씬 좀, 좀 더 길게 되는 거. 자, 그렇게 이제 세팅을 했고요. 달리기 스태미나량을 또 감소를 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적용을 해놨고요. 그래서 치고 달리는 거 훨씬 더 좀 깔끔하게 해서, 안 그래도 게임 자체가 원체 넓고 뛰어다닐 경우가 많은데 스태미나 때문에 막 걷다 뛰고 뛰고 걷다 뛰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이렇게 딱 세팅하니까 적당히 난이도도 올라가면서 어, 쾌적하게 기동도 가능해서 훨씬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모드 중에서 이제 최적화 관련 모드가 있었는데요. 이튿날 때 설치를 해서 약간 괜찮다고 느낌이 들긴 했지만 또 이걸 깔아서 또, 또 불안정해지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아, 저는 일단은 삭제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모드 이렇게 두 개 있으니까 이 관련된 파일은 보시는 영상 댓글에 넣어 놓을 테니까 클릭해가지고 바로 가실 수 있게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good hunting 스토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